엄청 큰 거 쓰시네. 오. 조림은 또 무가 제일 맛있지. 아니 내가 단풍, 아니 회로 배불러갖고 지금 짜라고 했지만 뭐 오늘은 조금 기운이 안 나는 게 일 전에 먹었다가 개망했던 방어, 뭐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실망 실망 그렇게 실망할 수가 없었거든. 제주에서 노상철마다 아주 맛있는 방어를 먹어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와이프가 쫄라서 먹으러 온 어디?
남해 바다마차.
남해바다마차. 와씨, 뭐 이 시간에 벌써 사람 많네. 남해바다마차. 아니 3대 뭐 방어집 중에 하나라고 뭐 5년 연속 뭐 블루리본 얘기를 하던데 궁금하네.
어.
그지? 방어는 9kg 이상짜리 대방어를 먹어야지. 성게알, 차돌박이 뭐 이런 건 의미 없고 대방어 2. 아이, 감사합니다.
옆에 간장 있어. 오, 간장 좋은 거 쓰시네.
오마쿠라 사시미. 오씨, 이거 그냥 진짜 새거 갖다 쓰시네?
그래?
비싼
비싼 간장 쓰신다.
회간장, 아니 그 걸쭉한 게 틀리잖아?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몸살 감기인 관계로 회를 먹는데 이 맥주가 말이 됩니까? 이렇게 나약하게 굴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약간 무서운 거 알아? 나약한 소리 하지 마. 넌 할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나머지는 내일에 너가 알아서 해결해 줄 거야. 또 물고기 있으니까 또 한 잔 먹어봐야지.
그냥 소주 땡기는 맛이야. 맥주 먹고 이거 먹으니까 맛이 안 사네.
아니 일전에 먹었던 방어를 너무 좀 별로 이게 먹어서 제주에 있었으면은 마트 가서 15,000원짜리 대방어는 한 2만원 했던 것 같아. 농협에서 그때그때 싱싱한 거 나오는 것들 막 먹고 이랬었는데 확실히 서울 오니까 덜 먹긴 해. 그 큰 맘 먹고 또 좀 많이들 간다, 사람들 많다 한 곳을 갔었는데 생각보다 내가 생각했던 선도와는 좀 거리가 있었어. <laughs> 근데 또 서울에 뭐 3대 방어 맛집 이라니까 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잖아. 아, 근데 맥주 힘들 줄 알았는데 맥주 괜찮네. 역시 할 수 있다. 아니 근데 너무한 거 아니냐? 지금 몸살 감기 걸려갖고 힘들어 죽겠다는 사람을 몸보신을 데려가야지 지금 바다 회마차에 술 먹어야 되는 이 횟집을 데려오는 게 말이 되냐고.
제철 음식이 몸에 좋은 거야.
났다. <laughs> 감사합니다.
엄청 큰 거 쓰시는 것 같아.
엄청 큰 거 쓰시네. 뭐 익힌 것도 좀 궁금하긴 하고. 아, 우선 기분은 좋네. 여기 나온 이 비주얼이나 이 깊이 자체가. 뭘 먼저 먹어야 될까 좀 고민이 되네. 서울 대설주의보라는 방어 먹으러 와갖고 지금
너무 낭만적이지 않니?
내 몸만 멀쩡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 참. 먹어볼게. 아, 하나만 더 먹어볼게.
나도. 배꼽을 먹자.
굉장히 기름진 부위를 많이 주는구나, 여기는. 와사비 좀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
아, 엄청 두껍게 썰어주셔. 야, 이건 참치 같다.
아, 좋은 거 쓰시네.
뭘?
물냄새 하나도 안 나고. 아, 솔직히 저번이랑은 비교 안 되게 부위도 그렇고 방어 사이즈도 그렇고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네. 뭐 3대 맛집이라고 할 만큼 맛있네.
저거 먹고 싶어.
이거 빨간 거?
어, 사이살.
빨간 거 먹자. 소주 하나 먹을까? 아, 넌 안 먹을 거지?
먹으면 안 돼?
얘도 몸살 감기예요 지금.
조금만.
저희 소주 하나만 주세요.
어, 이거 진짜 개두꺼워.
지금 여기 내가 오자고 한 게 아니고 와이프가 오자 그랬거든. 지금 흥분했어 지금. 사이살을 이렇게 길게 잘라 놓으신 건가?
살짝 젓가락을 참깨에 찍어서 먹어.
사이살 소고기 맛 나는 거.
아니, 이거 사이살이 엄청 길거든? 맛없으면은?
안 비려.
근데 두께 이 정도인데 하나도 안 비려.
안 비려.
이거 사진으로 봤을 때는 양이 안 많아 보였거든?
딱 많아.
부위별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와, 씨. 아니, 내가 단풍손이라서 손가락이 겁나 두꺼운데도 회를 내 손가락만 하게 썰어주는데 또 처음 봤네. 소주 먹었나?
먹었어, 방금?
아, 먹었어?
먹고 사이살 먹었잖아.
아, 그래?
선생님, 정신 차리세요, 제발.
다른 횟집보다는 정말 두껍고 양 많이 해갖고 잘 주시는 것 같아.
어.
부위별로 쪼갠다는 것도 좀. 오늘이 평일 낮이니까 지금 웨이팅이 없잖아. 없다면은 먹으러 올만하네.
그지?
근데 웨이팅 있는 걸 워낙 싫어하니까. 조림은 또 무가 제일 맛있지.
맛있다?
아마 엄청 맛있다기보다 그냥 괜찮은 조림. 뭐 조림 전문점은 아니니까.
아니, 기본 안주로 나오는데, 맛있지?
이 정도면 훌륭.
생선 맛있지?
아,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볼살이다.
어?
볼살이네. 살짝 다닥게 해주셨는데 이거 볼살이네, 볼살. 쫀득쫀득한 거. 볼살도 이렇게 잘라주시네, 따로. 아, 오랜만에 술이 무섭네.
우선 식감은 뽈살 맞는 것 같아. 진짜 뭐 이거 간장만 찍어 먹고 웬만한 거 딴 거 안 먹는데 기름진 게 많아서 한번 싸 먹어야겠다.
그래서 이거를
아니 뭐 방어 맛있는 법 해갖고 뭐 김치 싸 먹고 뭐 이러라는데, 아이 돼지방어 이거 9kg 이상짜리 대방어에 기름 부위 많이 주니까 다 싸 먹고 싶네. 김치랑 싸 먹었는데도 맛있네.
맛있다?
자, 눈 많이 온다.
낭만 있지 않습니까?
묵은지 씻어놓은 게 맛있어. 여기 있게 맛있네. 저 씻어져 있는 김치랑. 오늘 먹은 방어 이 제철 음식과 소주로 감기가 꼭 나갔으면 좋겠다.
이 뭔 개소리야!
방어가 진짜 기름진 거야.
응.
기름 엄청 많네요.
맛있어. 난 내 입맛엔 맛있어. 근데 보통 오히려 이런 뱃살 부위를 안 주는데 여기는 뱃살 부위를 더 많이 준 것 같아.
그니까. 아, 눈 많이 온다 진짜.
낭만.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가게에 와서 좀 느끼는 건데 지금 평일 낮인데 보통 횟집이나 뭐 이런 데는 남자들이나 좀 아저씨들이 많을 것 같은데 되게 재밌는 게 젊은 여자분들이 많네. 신기하네.
나에게 술을.
지 혼자 처먹고요.
<laughs> 미안. 미안. 낭만적이지. 눈 오니까.
아, 이게 맞나 싶어.
아, 좋은데 왜.
왜?
약간 회 먹으면서 배부르는 느낌.
뭐 자연스러운 한 점도 한 점이 되는 가게랄까? 아, 회를 막 이만큼씩 썰어주니까.
걔도 자꾸 백김치 찾게 됨.
<laughs> 도대체 이 영상을 왜 볼까?
그렇게 말하지 마. 왜 보는지 알려주면 좀 더 그쪽으로 열심히 할게요. <laughs> 술을 먹는 게 좋은 건가? 맛집을 가는 게 좋은 건가?
아, 얘기한 사람 있어. 너랑 나랑 티키타카가 좋다 뭐 이런 얘기한 사람들이 있었어.
오늘 약간 티키타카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지금 둘 다 컨디션이 망이에요. 아, 좀 저렴하게 얘기하지 말까? 저도 존댓말 쓸 줄 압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존댓말을 적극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나는 그냥 편하게 하고 싶어. 아, 물론 형님들이 보시고 어르신들이 보시고 동생들도 보고 뭐 친구들도 보겠지만 어르신들이 봐주시기에 그냥 뭐 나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걸걸하게 얘기하는 친구들 다 하나씩은 있잖아. 그럼 그러면 이런 얘기가 달리겠지. 아니, 어린 쌍놈 새끼가 어디다 대고 어른한테 친구라 말하 뭐 이런 얘기 하시겠지만 편한 대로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그냥.
진짜 맛있긴 하다.
방어?
응. 저번에 먹은 거보다.
이 정도면 나는 top tier 맞는 것 같은데?
근데 3시간 웨이팅해서 먹거든? 3, 4시간? 주말에?
여기를? 아, 그거는 좀 개인적으로 내 돈을 내고 먹는데, 아니 어떤 음식을 먹는데 3, 4시간을 기다리는 거는 정말 방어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인가?
주말에 3, 4시간. 아, 근데 이 정도 퀄리티면은 노량진 가서 대방어 먹어도 비슷해, 사실.
응. 가격도 비쌀 거야.
어,
응. 뭐 진짜 이거 얇게 썰었다면 4인분도 나올 것 같은 두꺼움이었어.
어.
아, 회로 배불러갖고 지금. 암튼 올해 방어는 다 먹었다. 아, 정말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3대 맛집 맞네. 방어 3대 맛집 쌉 인정. 인정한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아니라 회를 워낙 두툼하게 썰어주시니까 그 2인분의 회가 나왔는데 회를 남겨서 싸왔어. <laughs> 아, 또 사장님도 이게 장사 굉장히 잘 되시는데 굉장히 매너 좋게 잘 해주셔갖고 또 감사하기도 하고 이래저래 너무 맛있게 먹었다. 아, 저 올해 방어는 망했어. 방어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라고 했는데 올해 방어를 진하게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둘이 먹기에도 굉장히 느끼한 건 사실이야. 원래 다른 데 같으면 안 주지. 보통 등살이 많이 나오거나 뭐 아니면은, 근데 여기는 딱 부위별로 정말 뱃살도 막 두툼하게 해갖고 막 배꼽도 막 두툼하게 막 사이살도 막 두툼하게 막 두툼하지 않은 게 없어요. 정말 뭐 어디 흠잡을 만한 게 없었다. 돈도 안 아까웠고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올만하다. 오늘 생각보다 맛있게 먹었다 라는 얘기밖에 할 게 없네. 아, 조만간 빨리 컨디션이 좋아져야지. 또 상남자답게 제육볶음에 돈가스 먹으러 가야지. 아무튼 오늘은 즐겁고 재밌게 먹었다라고 얘기하긴 좀 힘들긴 했지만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기들 조심하시고 건강들 챙기시고 다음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소주 한잔 먹으러 가 보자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오늘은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